여러분 안녕하세요. 취미는 다육입니다. 아, 제가 지난 금요일 가수 박지현님 공연에 다녀왔잖아요. 그 가수 박지현님 공연을 제가 어, 너무너무 이제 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보게 돼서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 그때 이제 제가 현장 스케치를 했잖아요. 그때 받은 떡이에요. 목포기정떡. 여기 써있죠. 자, 요 떡은요, 그냥 보통 떡이 아닙니다. <laughs> 그 가수 박지현님의 어머님이 목포시장에서 수산업을 하고 계세요. 그 어머님께서 음, 제 지현님 아들 지현님의 공연이 있는 날이면 어, 시간이 되시면 이렇게 떡을 해서 공연장까지 직접 가지고 오셔가지고 거기에 오신 팬분들한테 이렇게 나눠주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정말로 어, 엊그제도 떡을 음, 거기에 온 사람들이 모두 다 먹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많이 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떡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어, 먹기도 너무 아깝고, 그래서 또 어떤 사람들은 이거 기념 굿즈로 냉동실에 보관하고 있더라고요. 음, 저도 이제 굿즈다 하고서는 집에 가져왔는데, 저는 이제 굿즈 인증했으니까 아, 이따, 아, 이거는 곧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연 어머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clears throat> 제가 취미는 다육으로 돌아와서 어, 우리 다육이들 잘 있나 오늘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얘랑 얘랑, 자, 둘이 커플분인데요. 먼저 이 아이, 얘는 여기에 이렇게 깨멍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쵸? 가운데. 얘 정말 이쁘죠? 음, 얘가요, 라피네 철화 쌩얼이에요. 어, 이렇게 가운데가 예쁘게 물들어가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이 아이는 화이트 샤넬이에요. 어, 여러분들 작년에 화이트 샤넬 엄청 유-, 인기 있었죠. 여기 요 가운데가 노랬었잖아요. 그래서 저게 과연, 어, 계절금이냐, 아, 원래 그런 거냐 하고서는 사람들이 많이 갑론을박이 있었는데, 저는 계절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마 없어질 것이다. 역시나 싹 없어졌습니다. 계절금이었어요. 약품 처리한 겁니다. 그쵸? 음, 속았어요.
어쨌든 그래도 죽지 않고 잘 살아있는 게 어디예요. 다른 분들은 이제 요 화이트 샤넬, 어, 보낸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여기 이렇게 작은 아이가 이렇게 새꽃까지 달, 달아줬어요. 착하죠. 그리고 얘가요, 용월이에요. 분홍 용월이라서요, 이렇게 분홍분홍하게 물드는 용월이에요. 키핑장에 옆에 있는 언니가 세 개인가 요거를 나눔을 해주셨는데 요거는 잎꽂이가 저절로 된 거예요. 이렇게, 어, 분홍 용월이가 자, 햇빛을 좀 받았더니 이렇게 분홍분홍해지면서 이름값을 제대로 하고 있네요. 취설송 씨앗은 여전히, 어, 잘 크고 있고요. 아, 창. 자, 메리나라고 하는 창이요. 예쁜 호박분에서 귀족처럼, 어, 점점 더 붉어져 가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위에 항공샷으로 보면 더 멋지지요. 그리고요, 요 아이, 얘 선인장이잖아요. 작고 귀여운 담시라고 하는 아이가 있어요. 요 담시는 가시가 있기는 하지만, 어, 작기 때문에 그렇게 가시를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얘가 또 이렇게 꽃을 피워줬네요. 어, 얘가 일 년에 한 세네 번 정도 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하루만 피는 게 아니랍니다. 한 일주일 정도는 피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리여리하고 예쁜 꽃을 보고 싶으시면 요 담시라고 하는, 음, 선인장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얘는요, 한번 보세요. 누구 같아요? 어, 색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 예쁘죠? 이 아이 정말 귀한 아이예요. 초창기의 국민이랍니다. 혹시 런발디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아이가요, 런발디 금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런발디 금. 다육생활 조금 오래 하신 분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정말 예쁘죠. 어, 신데렐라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입전? 어, 입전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 초창기 국민이 일 세대 런발디 금이라고 하는 귀한 다육입니다. 이 아이는 꽃처럼 예쁘게 피어나고 있는 플로라. 아, 플로라도 이렇게 예쁘게, 어, 물들어 가고 있고요. 레노필럼, 레노필럼이라고 하는 다육이요.
레노필롬이라고 하는 다육인데요. 얘가, 어, 여기랑 여기랑 서로 잎이 달라도, 어, 이렇게 같은 꽃을 피운다고 했죠. 이렇게 꽃대를 풍성하게 올렸답니다. 여기서 이제 곧 꽃이 피겠지요. 어떤 꽃이 피는지 같이 관찰해 봅시다. 오늘 이렇게 담시가 예쁘게 꽃을 피웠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저희 집 베란다에서 바라본, 어, 오늘 하늘의 풍경. 구름이 좀 많이 꼈네요. 어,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저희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